진해성이가 도착해버렸어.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함양산삼항노화엑스포 스페셜 콘서트 진해성 씨가 축하 공연을 출연했습니다.
다리 아프게 계속 서 있으라 할까요? 왜냐면 진해성이 다리 아프잖아.
시월 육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아니죠? 네. 얼마나 많은 분들이 오셨는지 머리 위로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노래는 여섯 곡을 불렀고요.
박수 한번 주세요!
무대에 등장하는 진해성 씨의 모습은 정말 멋있었습니다. 다른 가수분들을 응원하는 팬분들을 다들 대단했지만 이번에 해성사랑 팬분들은 좀 특별했나 봅니다. 어, 꽃바구니를 군수님 앞으로 축 관계자들 앞으로 보내셔서 사회자님께서 특별히 무시무시하다고 그렇게 표현하시네요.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 젠틀한 주인공 정통 트롯의 강자. 네, 대체불가 명품 보이스 진해성과 함께하는 스페셜 콘서트 시작하겠습니다.
아무튼 대단한 무대였습니다. 별을 노래했고요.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어, 진해성 씨 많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 다른 좋은 말씀도 많이 했으니까 다음에 또 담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해성입니다. 별을 보다가 생각이 났지. 는 너의 그곳 모습이 하늘도 보고 저 별도 보고 보다가 보다가 이 생각이 난다. 내일이면 너를 본다. 그 생각에 잠 못 이루고 해가 뜨면 볼 수 있다는 그 생각에 잠을 청한다. 설레는 마음으로 너를 만나면 잠 못 잤다 말해줘야지. 하늘엔 별이 있고 내 곁에 네가 있고 그래도 우리 사랑 변치 않고서 별들처럼 반짝이자고. 별을 보다가 생각이 났지. 는 너의 그곳 모습이 하늘도 보고 저 별도 보고 보다가 보다가 네 생각이 났다. 내일이면 너를 본다. 그 생각에 잠 못 이루고 해가 뜨면 볼 수 있다는 그 생각에 잠을 청한다. 너를 만나면 설레이는 마음으로 잠 못 잤다 말해줘야지. 짝을 찾지 못한 저 별도 있고 하늘엔 별이 있고 내 곁에 네가 있고 그래도 우리 사랑 변치 않고서 별들처럼 반짝이자고. 별들처럼 반짝이자고.
산삼의 고장 함양에 진해성이 떴다! 저에게 있어서 형 같은 사람이야. 너무 보고 싶었어요. 며칠 전부터 이분들이 와 계셨어요.
네, 네, 굉장히 오래간만입니다.
예. 예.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해성 씨도 오프라인 그 현장에서 정말 오랜만이죠.
예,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가수 진해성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현장에서 이렇게 어, 콘서트라든지 그리고
아, 지금 이렇게 팬분들이고 대중분들 앞에서
이런 무대는 어떻게 몇 번 있었나요? 처음이에요? 네.
어, 노래한 거는 아마 이번 연도에 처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산삼 항노화 엑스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이래 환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또 이런 말씀 딱 지켜주시고 스페셜 콘서트라면서 해성사랑이 제일 낫다. 오늘 해성사랑 무시무시합니다. 왜냐고요? 해- 군수님 짱, 서천수 군수님, 함양 엑스포 잊지 않을게요. 우리 진해성 씨를 초대했잖아요. 해성사랑에서 이렇게 화원을 보내주셨는데 군수님
예, 다시 한번 이렇게 또 서춘수 군수님께 감사드리고 어, 관련해서 힘써주신 관련자분들, 관계자님 그리고 또 많은 이 축제를 관계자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앨범이 이번에 나왔습니다. 이번에 나왔는데
우리 진해성 씨, 저, 어, 이 앨범이 어떤 앨범인지 소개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이 앨범이 방금 들려드렸던 노래 별이라는 제목을 달고 나왔고요. 잠을 자려고 하는데 설레인 마음에 잠이 안 와가지고 다음 이제 어, 다음 날 만나는 사람을 위해서 이제 다음 날 만나가지고 니 때문에 잠 못 잤다 뭐 이런 말.
네, 예. 음. 음. 우리 혜성이 때문에 밥도 못 먹었다, 그지요? 우리 혜성이 때문에 잠 못 잤다, 그지요? 마음 같아서는 우리 혜성이하고 밥도 먹고.